안녕, 팡구예요. 어, 오늘 갑자기 모동숲 업데이트 소식이 떠가지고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무료 업데이트는 이제 동물의 숲 새로운 업데이트는 칠월 삼일부터 배포가 되고요. 수영이 생긴다네요. 이거 새로운 엔피씨인가? 칠월 삼일 아침 열 시부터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잠수복을 입으면 바다에서 수영할 수 있나봐요. 그리고 바다 속에서 해산물도 나오고 이렇게 새로운 물고기들이 생긴 거겠죠. 이러면? 이러면 또 박물관을 채워야 되네? 아, 아까 위에 나온 해달이 여기 나오네요. 바다에서 가리비를 잡으면 요 해달씨, 해탈한씨가 가리비를 원해가지고 저분한테 주면 뭐 보상을 주나봐요. 그리고 원래 얘가 파란 옷으로 왔는데 이번엔 뭔가 옷이 바뀌어서 왔죠. 얘에 대한 정보는 아직 없고, 잠수복은 이제 너굴상점에서 삼천 원에 팔고 있네요. 그리고 너굴 쇼핑에서 칠월 말까지 한정판으로 소원성지 대나무하고 마일리지에선 너구리 회사 잠수복을 교환할 수 있다고 해요. 업데이트하면은 선물로 스노클을 주고, 이 업데이트 다음 업데이트는 이제 팔월 상순에 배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를 기념해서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원래 유료로 결제해야 되는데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일주일간 무료 체험할 수 있는 이용권을 배포한다고 해요. 온라인 스토어에서. 그리고 원래 표기가 잘못되었던 쏨뱅이가 쏠배간팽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황금연어는 도라도로 수정이 됐네요. 여기까지가 이번 업데이트의 내용이고요. 바다가 추가돼가지고 상당히 재밌는 요소가 많이 늘었죠. 여러분 모동숲 즐겁게 즐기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